안녕하세요, 비티엑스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삼 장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소, 양과 염소를 통한 화목제에 대한 규례를 명령하십니다. 화목제는 제사의식 가운데 가장 즐거운 축하 잔치이기도 합니다. 일 절은 화목제의 서론으로서 일반적으로 소의 경우 암수 모두 예물로 가능하고 흠이 없어야 했습니다. 흠없는 수컷만을 예물로 허용했던 번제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기준이 낮은 제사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마도 이미 번제를 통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상황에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의 즐거움을 누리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오 절에서 보듯이 번제의 제물 위에 화목제의 지방을 태우라는 명령이 상징적으로 화목제의 성격을 드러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번제처럼 봉헌자는 화목제 예물의 머리에 안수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림으로 죄를 대속하게 됩니다. 하지만 안수와 속죄의 관계에 대한 명시적인 설명은 없고 역시 대속적 기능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화목제의 예물을 드릴 때는 번제 때처럼 가죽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전부 불사를 필요가 없었습니다. 단지 지방 부분만을 불살라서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화목제가 번제 위에 드려지는 형태임을 감안하면 번제가 모든 제사의 가장 기초적인 제사임을 알 수 있습니다. 번제와 소제처럼 화목제 역시 화제, 곧 여호와를 위한 향기로운 냄새의 일부였습니다. 칠 절부터 십일 절은 양을 통한 화목제 규례를 다루고 있습니다. 소의 화목제처럼 봉헌자는 양의 머리에 안수하고 제사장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립니다. 화제로 불살라 드려야 될 부위 중 양의 경우 기름진 꼬리만이 다릅니다. 이 부위는 지방이 많이 포함된 탐스러운 부위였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는 여호와께 드리는 냄새가 아닌 음식이라는 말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화해한 당사자들이 제사 후에 함께 식사하기 때문입니다. 화목제를 드릴 때 봉헌자의 가족들과 주변 사람들, 주변의 가난한 사람들도 함께 참여하여 먹는 잔치이기 때문에 유교병도 거제로서 같이 드려졌습니다. 십이 절부터 십육 절은 염소의 화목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소나 양의 경우와 거의 유사하며 양의 경우처럼 화제로 드리는 음식이라는 표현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십칠 절에서 지방과 피의 섭취는 이스라엘 백성의 자손 대대로 어디에서든지 금지해야 했습니다. 일반 백성이 제물의 일부를 먹도록 허락된 유일한 제사였기에 백성들에게 경각심을 갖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피는 그 자체가 생명을 상징하며 지방은 최고의 것이어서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는 것을 교훈한 것입니다. 화목제에도 제물에 안수하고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는 대속의 기능이 있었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하나님과의 화목, 즉 온전한 관계의 회복은 죄의 용서가 없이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하나님과의 진정한 화해는 죄가 용서받았을 때 가능하다는 것이죠. 그 후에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음을 감사하며 축하하는 공동체의 식사가 이어집니다. 이것은 화목제 의식의 정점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그 음식은 제물에서 나온 것으로 하나님은 제물의 일부를 백성들이 먹도록 돌려주신 셈입니다. 그리하여 자신이 약속하신 언약의 축복을 봉헌자들이 직접 몸으로 체험할 수 있게 하십니다. 이와 유사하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가 제정하여 지키라고 명령하신 성만찬을 기념함으로 그리스도의 찢기신 살과 흘리신 피로 인하여 의롭게 되었음을 감사하고 찬양하게 됩니다. 아울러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서 받은 은혜를 형제들 및 가난한 사람들과 나누어야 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시는 제사임을 다시 상기시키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아울러 우리는 그리스도가 자신의 몸을 드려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온전함입니다. 거룩하고 흠이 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가 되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가 날마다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방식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으로 화목을 누리시고 이웃들과 화목의 열매를 나누시기를 축복합니다.